안녕하세요. 늙어봤나 젊어봤다입니다. 구독자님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몇 년 전에 저와 비슷하셨을 겁니다. 이른 새벽 남편 출근하고 자식들 다 제갈 길 가고 나면 휑한 거실에 덩그러니 혼자 남겨지죠. 평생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엄마로 북적이는 소리 속에서 살아왔는데 그 모든 소리가 사라진 집의 정적은 사람을 참 외롭게 만들더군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 벽시계 초침 소리만이 유난히 크게 들리면서 마치 제게 너의 시간은 이렇게나 느리게 흐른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제 이름은 누구 엄마 누구 아내라는 직책이었습니다. 그 직책이 제 삶의 이유이자 전부였는데 은퇴하고 자식들 다 출가시키고 나니 그 직책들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마치 이름표를 잃어버린 사람처럼 제가 누구인지 오늘 하루를 무엇으로 채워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텔레비전을 틀어봐도 어제 본 것 같은 드라마 재방송뿐이고 건강 프로그램에서는 이것도 먹지 마라 저것도 조심해라 겁만 잔뜩 줍니다. 젊은이들이 나와서 깔깔거리는 예능 프로그램은 그들만의 언어로 떠드는 것 같아 이질감만 느껴졌죠. 마치 저 혼자 외딴 섬에 덩그러니 남겨진 기분이었습니다. 창밖을 내다봐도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구경하는 게 전부입니다. 시계는 어찌나 느리게 가는지 아침 겸 점심을 대충 챙겨 먹고 소파에 잠깐 기댄다는 게 깜빡 잠이 들고 맙니다. 그렇게 일어나면 오후 3시 허무하게 또 하루가 가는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질 때가 많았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오늘 그리고 오늘과 똑같을 내일. 이렇게 하루하루 세상으로부터 잊혀지고 늙어가는구나 하는 무기력감이 회색 이불처럼 저를 푹 덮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무심코 거실 거울을 보았는데 그 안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나도 낯설었습니다. 잔뜩 앰플이 죽은 어깨에 아무런 표정 없는 얼굴. 내가 어쩌다 이렇게 생기를 잃어버렸을까 하는 생각에 눈물이 핑 돌더군요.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시간에게, 무기력에게 내 남은 인생을 통째로 내어주지 않겠다고요. 작은 무엇이라도 좋으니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나만의 일과를 만들어야겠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몇 년 전부터 저의 아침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설레는 마음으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저에게는 매일 아침 반드시 들러야 하는 저만의 비밀 장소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는 데는 돈이 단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저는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세 가지 아주 귀한 선물을 매일같이 받고 있습니다. 바로 맑은 정신을 유지하게 해주는 건강과 좋은 사람을 만나는 인연 그리고 내 삶을 채우는 활력입니다.
과연 그곳이 어디냐고요? 무슨 대단한 동호회나 비싼 회원권이 필요한 헬스클럽 같은 곳을 생각하셨다면 전혀 아닙니다. 제가 매일 아침 출근 도장을 찍는 이곳은 바로 우리 동네에 있는 도서관입니다. 아마 에게 그게 다야? 하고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평범해 보이는 이 도서관이야말로 우리 같은 시니어들에게는 최고의 보물창고이자 놀이터라는 사실을 아직 모르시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도서관 그 자체가 아니라 그곳까지 가는 과정 전체가 저에게는 최고의 습관이 되었습니다. 처음 집을 나설 때만 해도 조금 망설여졌습니다. 이 나이에 어딜 가나 하는 생각에 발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았죠. 하지만 용기를 내어 문을 열고 나서자 아침 공기가 제 뺨을 상쾌하게 감싸 주었습니다. 집을 나서서 도서관까지는 걸어서 15분 정도 걸립니다. 저는 그 길을 일부러 천천히 걷습니다. 계절마다 피고 지는 길가의 꽃들과 눈을 맞추고 등교하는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를 배경음악 삼아 듣습니다. 매일 아침 빵 굽는 냄새가 흘러나오는 동네 빵집 앞을 지날 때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늘 같은 시간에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아주머니와는 이제 가벼운 눈인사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아침을 온몸으로 느끼며 걷는 그 시간이야말로 굳어있던 제 무릎, 관절과 잿빛이었던 마음에 신선한 기름칠을 해주는 최고의 준비 운동입니다. 그렇게 도서관에 도착해서 무거운 유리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들어갑니다. 우선 도서관에 가는 습관은 최고의 치매 예방약입니다. 의사들이 늘 그러잖아요. 치매를 막으려면 뇌를 계속 써야 한다고요. 제게 도서관은 바로 뇌를 위한 헬스클럽입니다. 집에서 혼자 신문이나 책을 보려고 하면 얼마 못 가서 꾸벅꾸벅 졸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도서관은 다릅니다. 책장 가득한 책 냄새, 종이 넘어가는 소리, 무언가에 깊이 빠져있는 사람들의 모습. 그 모든 것이 저절로 저를 집중하게 만듭니다. 아침 햇살이 환하게 들어오는 조용한 열람실에 앉아 다른 사람들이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저도 덩달아 정신이 맑아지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오랫동안 쓰지 않아 녹슬어가던 제 뇌 근육이 다시 팽팽하게 긴장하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매일 아침 신문이란 신문은 다 꺼내놓고 큰 글씨로 된 정치면부터 사회면까지 꼼꼼히 읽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지만 이제는 저만의 중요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작은 수첩과 펜을 옆에 두고 모르는 단어나 이해가 안 되는 정책이 나오면 꼼꼼히 적어둡니다. 그리고는 스마트폰을 꺼내 그 뜻을 찾아보죠. 인플레이션, ESG 경영, 처음에는 외계어처럼 들리던 말들이 이제는 제법 익숙해졌습니다. 제 뇌가 말랑말랑해지는 기분이 들더군요. 이렇게 얻은 지식은 제 삶의 자신감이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아들 녀석이 요즘 부동산 정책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저 어떡하니 하고 걱정만 하는 역할이었겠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제가 신문에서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그래도 이번에 1주택자들 세금 부담은 좀 줄여준다던데 그건 확인해봤니? 하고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순간 아들 녀석의 눈이 동그래지더군요. 늘 어린애 취급만 하던 녀석이 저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며 어머니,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하고 되묻는데 정말이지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뿌듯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돌봄이 필요한 늙은 엄마가 아니라 세상 물정의 밝은 인생의 선배가 된 것입니다. 그 존중의 눈빛이야말로 제가 매일 아침 도서관으로 향하는 가장 큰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신문을 다 보고 나면 어슬렁거리며 서가를 구경합니다. 여행 코너에 가서 가보지 못한 남미의 풍경을 상상하고 요리 코너에서 새로운 반찬 레시피를 휴대폰으로 찍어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매일 새로운 정보를 머릿속에 넣고 뇌를 훈련시키는 것, 이게 바로 돈 한 푼 안 드는 최고의 두뇌 영양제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도서관은 저에게 생각지도 못한 귀한 인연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귀인이라고 해서 무슨 대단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 노후를 외롭지 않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말벗들이 바로 귀인이지요. 제가 처음 도서관에 다닐 때만 해도 아는 사람 하나 없이 혼자였습니다. 그런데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 보니 저처럼 매일 출근 도장을 찍는 다른 어르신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는 가벼운 목례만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제가 보고 있던 신문에 대해 옆자리 어르신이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요즘 나라 돌아가는 꼴이 말이 아니지요. 그 한마디를 시작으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말벗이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저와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더군요. 이제는 도서관에서 나와 같이 칼국수 한 그릇 사 먹고 헤어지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만나면 나라 걱정, 자식 걱정, 쑤시는 무릎 걱정까지 온갖 이야기를 다 나눕니다. 누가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지만 그저 내 말이 그 말이야 하고 맞장 붙여주는 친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늘 웃는 얼굴로 맞아주는 젊은 김사서님은 제가 역사책을 좋아하는 걸 아시고는 새로 나온 책이 있으면 저를 위해 따로 빼놓았다가 건네주기도 합니다. 누군가 나를 기억해주고 챙겨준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지는지 모릅니다. 얼마 전에는 시험 기간인지 젊은 학생들 옆자리에서 책을 보게 되었는데 그 학생이 제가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내려 낑낑대는 것을 보고는 선뜻 다가와 꺼내주더군요. 고맙다는 인사를 건네다 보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인공지능을 공부하는 참으로 기특하고 예쁜 청년이었습니다. 제가 평생 들어보도 못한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제 마음까지 젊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집에만 있었다면 결코 만나지 못했을 소중한 인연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는 데는 돈이 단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을 벌어다 줍니다. 커피숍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려면 5,000원은 줘야 한두 시간 앉아 있을 수 있지만 도서관에서는 하루 종일 따뜻하고 시원한 곳에서 냉난방 걱정 없이 책과 신문을 마음껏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 달이면 몇십만 원의 난방비와 커피값을 아끼게 해주는 셈이죠. 이렇게 아낀 돈으로 저는 손주들 용돈을 줍니다. 지난 주말에는 손녀딸이 놀러 왔길래 제가 아낀 돈으로 예쁜 반짝이 펜을 사주었습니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자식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오롯이 나의 지혜로 마련한 돈으로 손주에게 베풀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얼마나 당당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게 바로 늙어서도 지키고 싶은 최소한의 품이 아니겠습니까? 구독자님들, 더 이상 텅 빈 집에서 무기력하게 하루를 보내지 마십시오. 당신의 집 문을 여는 것은 단순히 밖으로 나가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과 다시 연결되고 새로운 나를 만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도서관은 어제의 역사가 담긴 책들과 내일의 꿈을 꾸는 젊은이들이 공존하는 신비로운 공간입니다. 그곳에 발을 들여놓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과거와 미래를 잇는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당장 가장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집을 나서보세요. 그리고 동네 도서관이나 문화원, 주민센터로 가벼운 산책을 시작해보는 겁니다. 그곳에 당신의 건강과 새로운 친구 그리고 빛나는 노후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문을 여는 작은 용기 하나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